떡 개타실 때요. 떡볶이 떡부터 떡국떡까지 우리 어머님들은 가격 보시면 이거 안 살 수가 없는 가격이야. 점점 더 통통. 근데 이게 절대 절대 퍼져서 이런 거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이 색깔 보세요. 떡도 잘 스며들지 않으면 아시다시피 이게 이렇게 색깔이 안 나와요. 떡볶이 떡들 아시죠? 이거 탱탱함 보이세요? 제가 눌러볼게요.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그래도 직접 제가 맨떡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맛있게 또 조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. 볼터치님 다시 올게요. 얼른 오셔야 돼요. 나 혼자 다 먹을 거예요. 핸데이트님 우왕 맛있어 보여요. 맛있겠죠? 그니까 지금 이거 조랭이 떡이랑 지금 보세요. 탱글탱글한 거 보이세요? 그거 알아요? 떡도 진짜 좋은 쌀을 사용해서 그 찰진 맛도 있지만 떡에 양념이 잘 스며드는 것 진짜 중요하거든요. 찰기가 확실히 찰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풀어지지가 않아. 아니 지금 끓인 지 심지어 이 떡볶이도 지금쯤 먹으면 솔직히 이 떡볶이는 찰기 없어야 된다? 그렇잖아. 솔직히 지금은 이거 아니잖아.
한 시간이 지났는데.
1시간 지난 떡이에요. 1시간 지난 떡이에요. 뚝배기여서 지금 좀 그나마 연기가 나는 거예요.
즉석 떡볶이도 한 시간 더 먹으면 다
헉! 어머. 먹어봐 진짜. 이게 왜 그러냐면 풀어지는 게 아니라 더 쫀득해졌어. 아직까지도 찰기가 이렇게 통통하니 퍼져 있는 거 전혀 없죠. 먹어봐.
음?
그지?
딱 이에 착 씹히는 깊이가 진짜.
착! 아니 지금 1시간 지났는데 퍼지는 게 아니라요. 되게 쫀득거려요. 진짜 놀랐어. 캐스퍼형님, 저희 집은 중면으로 잔치국수 해먹고 주말에는 소면에 들기름 국수 만들어 먹었어요. 캐스퍼형님은 진짜 사랑해요. 닭갈비에 조랭이떡 넣어도 진짜 맛있겠다. 조랭이떡 그렇게도 드실 수 있네요. 불고기에 넣어서. 그치, 캐스퍼형님. 궁중떡볶이. 그러니까 닭갈비도 진짜 맛있어요. 궁중떡볶이에 넣으셔서 드셔도 진짜 맛있겠다. 불고기.
첫 번째 원재료 국산, 국내산 100% 쌀, 그것도 엄선된 쌀, 농협에서 관리하는 쌀, HACCP 인증 받았습니다. 안전관리 인증 다 받은 쌀. 원재료가 다 국산이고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쫀득쫀득 찰기가 더 느껴지는데 그냥 그 원재료가 좋다고 해서 쌀이 그러면 맛있나요? 떡이 맛있나요? 여러분, 왜 옛날 전통 방식 떡을 치대는 거 계속 치댔겠어요? 계속 치대야 쫀득해지니까. 가만히 냅둔다고 얘가 쫀득해지나요? 특수 공법을 이용해서 TMS 공법이라고 아까 되게 어렵게 써 있었는데 두 개의 밀대로 계속해서 치대면서 특수로 개발한 그런 기법을 사용해서 치댔다고 합니다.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욱 쫀득하게 찰기를 간직하면서 원재료의 맛을 살린 그런 떡볶이 떡, 그러니까 방앗간에서 뽑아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시중에 판매하는 떡. 그러니까 물론 저도 조심스럽게 방앗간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말은 못하겠어요. 호불호 개인차가 다 있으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시중에 파는 떡 중에서 방앗간에 가까운 떡 맛을 찾는다라기는 쉽지 않아요. 그건 모든 분들이 아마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200명 되면 윙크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맛있는 떡 드시길 바랄게요. 다음 주에 만나요.